네, 안녕하십니까. 20년간 전업 트레이더로 증권 투자를 분석하고 공부하고 있는 전업 트레이더 유튜버 장뚱쌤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씨젠입니다. 씨젠. 오늘 아침에 씨젠이 지금 가장 핫한 뉴스들로 자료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걸 보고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릴 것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종목을 분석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자. 그래서 우리 100만 개미대군 만들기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씨젠에 관련된 자료를 보면은 나오면은 먼저 뉴스 공시를 살펴봐야 됩니다. 뉴스 공시들을 이렇게 쫙 제가 읽어봤는데 대부분 씨젠의 경우에는 지금 진단키트, 즉 시장은 이제 진단키트 쪽으로 흐름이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흐름이 넘어가는 거는 저번에 한번 테마 읽는 법에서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씨젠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높습니다. 그죠? 인기 검색이 네이버 인기 검색 증권의 국내 눌러서 이제 모바일 버전입니다. 인기 검색을 누르면 요렇게 모든 종목이 나옵니다. 나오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죠? 바로 또 이어져야 되네. 그죠? 그래서 씨젠이 왜 대세 종목이 되었는지 여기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인기 검색, 그죠? 여러분이 이렇게 종목을 보는 눈을 가져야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씨젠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조회가 높았기 때문에 씨젠에 대한 관심도가 금요일장에 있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웨크론 코미팜, 그죠? 가장 핫하게 지금 쓰고 있는 코로나19 종목들. 그런데 코로나19 종목들이 제가 지금 자료를 한번 이렇게 뉴스 자료를 꼼꼼히 다 읽어보시면 됩니다. 읽어보시면 현재 자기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추세나 이거를 그냥 씨젠만 검색하셔도 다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쭉 읽어보시면 씨젠 쪽에서 걸리는 자료들의 내용, 저는 이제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보들을 다 습득을 해서 봅니다. 이렇게 보게 됐을 때 제일 먼저 무엇을 볼 수 있냐면은 이 뉴스 자료들을 봤을 때 이제 저 테마가 마스크 주에서 진단키트나 진단시약으로 넘어간다. 이런 내용이 먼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앞으로 이제 시장이 다음 테마를 움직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는데 관련 자료들을 한번 직접 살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읽어보면은 뭐 중국이 진단키트나 진단시약을 지금 싹쓸이 해가고 있다. 그죠? 이런 내용이 보입니다. 이게 좀 핫한 이슈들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중국이 진단시약 싹쓸이, 속도 내던 코로나 검사 발목 잡히나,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오늘은 진단키트가 금요일부터 계속해서 상승했던 거죠. 그러면 우리가 테마 매집성 그리고 테마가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것이 테마 1차전에 제가 한 20년 동안 이 테마만 봤으니까, 그죠? 테마 1차전, 즉 테마가 1차로 상승할 때는 아주 가파른 상승을 보이며 집중도를 보이면서 같이 상승하였지만, 현재 같은 장이 되었을 땐 이제 하락이 멈춰가는 단계, 즉 종합주가지수가 약간 저점을 잡아가는 단계에 왔을 때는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같이 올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직도 코로나가 완전 완치가 되지 않은 불안 심리 때문에 테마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앞으로의 시나리오들을 살펴봐야 되고, 그러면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재무제표입니다. 즉 회사가 얼마나 튼튼한 구조인지, 만약 제가 투자를 한다고 해도 만약 요렇게 이제 투자를 할 때 약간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물린다는 말은 이제 여기서 약간 하락이 들어가든지 약간 조정이 들어갈 때 홀딩을 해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그럴 때는 뭐냐면 회사 재무 구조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알아야 여러분이 이 종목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웅문에 보면 0660, 그죠? 혹은 여기서 기업이라고 치면 기업 분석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재무제표를 보는 눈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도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개요를 한번 먼저 보고, 먼저 이렇게 기업 개요를 쭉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 해서 이제 쫙 읽어보면은 유전자 분석, 유전자 진단 관련 시약, 그리고 뭐 이제 진단 키트 이런 것을 개발하는 업체이다. 씨젠 이런 식으로 진단 시약 기기 개발, 주사업 목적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요거를 쭉 읽어보고 이제 회사가 어떤 식으로 지금 흘러가는 회사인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다른 거는 크게 중요한 부분보다 없습니다만 재무제표를 꼭 봐야 되겠죠. 회사가 얼마나 튼튼한 기업인가를 모르고 투자를 하게 되면 나중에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보면은 이제 요렇게 2016년도 700억, 800억, 17년도 800억, 18년도 1000억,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회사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죠? 2018년도에는 매출액이 약간 재무 비율을 보겠습니다. 재무 비율 보고 이쪽에 보면은 완전한 자료가 나오니까 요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을 봐야 하는데, 매출액은 어떻게 보냐면은 여기 있는 기업 분석에서 기업 분석을 누르시고 재무제표를 누르면은 전체 회사의 매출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16년도, 17년도, 18년도, 그러면 여기서 전체적인 회사의 매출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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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그죠?
영업이익. 근데 요거는 18년도 9월까지니까 전체적인 자료를 다 봐야 됩니다. 현재는 요렇다는 이야기고, 이제 보시면 영업이익 증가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그죠? 확 크게 증가, 그죠? 이런 식으로 전체를 봐야 됩니다. 당기순이익 작은 규모여서 계속 큰 규모로 늘어나고 있죠. 그죠? 장기순이익 좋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게 나면 이 씨젠에 대한 전체적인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재무비율도 한번 보고요. 이런 거 보시면 되게 빨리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증가율과 이런 것들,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죠? 2018년도까지니까 19년도 자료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 18년도까지라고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은 이제 이 회사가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가고 있는지 이런 것을 보셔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지분 구조 같은 거 전부 다 본 다음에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여기 보면 거래소 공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영문이 좋은 게 이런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영문에서 나온 공시 자료들을 읽어보실 수가 있죠. 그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매출액, 손익구조 이런 중요한 자료들 읽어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매출액 혹은 손익구조가 30% 혹은 대규모 법인이 15% 이상 변동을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공시 자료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 최근 자료입니다. 그죠? 26일 자료니까 보시면 이제 매출액이 19% 증가했고 영업이익이 111%, 그 다음에 사업이익이 법인세 차감 전, 그죠? 이렇게 140% 당기순이익, 이런 식으로 증가한 내용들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수익을, 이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수익을 얻고 있구나. 그죠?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재무구조를 살핀 다음에는 우리가 그 다음 봐야 될 것이 차트입니다. 그죠? 우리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차트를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차트는 항상 월봉부터 본다고 했죠. 예, 항상 제 규칙은 월봉부터, 그죠? 월봉부터 보면 꾸준히 여기서 횡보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지부진, 그죠? 지지부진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번 급락을 했습니다. 2018년도, 그죠? 엄청난 급락을 했는데 이 급락이 보고 요 그래프로 와서 그랬지 일봉으로 보면 엄청납니다. 요 보시면 이 급락의 이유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대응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료를 봐야 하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한번 제가 정리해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뉴스 자료를 옛날에 빽빽빽 해가지고 한번 쭉 읽어봤는데 장 시간이 이제 장 시작하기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랬을 때 봤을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무슨 자료였냐면 연구비가 증가되어 매출액이 감소가 되고 순이익 등이 줄어들게 된다 해서 이제 전문가들 견해가 이제 금액 매수 축소에 대한 견해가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요만큼의 하락을 보인 것입니다. 즉 연구개발에 많은 지불을 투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락을 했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봐야 될 것이 이제 지금 현재 시나리오에서는 어떻게 되는데 제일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어떤 식으로 보면 되냐면은 이제 월봉은 흐름만 보면 된다. 항상 말씀드리죠. 그죠? 월봉은 흐름만 보면 된다. 그 다음 주봉에서는 뭐냐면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혹은 이 투자자들이 만들어 놓은 요렇게 한번 보시면서 어떤 심리선을 읽어라. 그죠? 차트 뒤에 있는 심리선을 읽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성공할 수 없다. 주식 투자는. 그죠? 해서 이제 심리선을 읽는 방법은 요건 종합주가지수보다 추세선, 지지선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종합주가지수랑은 별개이기 때문에 종목은 요렇게 보시면 요때 보면 상승 시도했던 세력들이 세력이나 이런 힘 있는 사람들이 큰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여기서 요만큼 한번 올린 다음 주봉으로 보시는 게 좀 편하시죠, 그죠? 예. 주봉으로 전체 흐름을 읽고 일봉을 보시면 여러분이 큰 흐름을 읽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올리다가 여기서 밀렸지만 여기가 한번 올렸던 이 힘의 세력들의 힘의 원산지가 됩니다. 그렇다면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다시 이 부분에서 힘을 잡게 되는 거죠. 이렇게 스토리를 알고 이 부분이 매수 포인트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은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만 그냥 매수하라, 매도하라 했을 때는 10년, 20, 30년이 지나도 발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일봉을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봉에서는 보면 이제 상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죠? 굉장히 크게 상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때 한번 당겨 보시라고 하시죠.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이전에 보이지 않던 큰 벽이 보입니다. 즉 현재 장에서 이제 여기 흔들리고 이렇게 집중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이전에 있던 매물벽을 잡고 있는 중입니다. 즉 이 종목을 띄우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면 바로 이 부분이 매물벽을 테스트하는 구간, 즉 세력이나 많은 큰손 기관 투자자들도 이 부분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테스트하는 구간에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투자를 공부를 하게 되시면 이제 증권 투자를 더욱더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시나리오 마지막 부분 시나리오는 어떻게 되는데 한꺼번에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전에 이렇게 장에 갔다가 지금 여기서, 그죠? 한번 상승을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안착을 했다. 그죠? 이런 상황이다. 그죠? 이렇게 되었을 때 시나리오는 이제 딱 하나입니다. 여기 있는 매물벽을 얼마나 소화를 할 수 있는지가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즉, 지금 현재 이 바닥을 다져간 모습이기 때문에, 그죠? 예, 바닥을 한 번, 두 번 다졌습니다. 그죠? 세 번째 바닥은 여기가 무너지면 지지를 실패한다고 보시면 되지만, 그 확률이 낮습니다. 그죠? 낮고 현재 시장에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 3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엄청난 매물대, 즉 월봉에서 보면 거의 몇 년에 가까운 매물대가 여기서 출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주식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방법은 시나리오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이거 지워지나요? 지울 수가 있나? 지우기는 어떻게 하지? 지우개가 있네요. 그것이 키우고 크기를 크게 하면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지우겠습니다. 지우다가 시간 다 가니까 간단히 지우고, 여기 1번 시나리오, 그리고 2번 시나리오는 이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당겼지 않습니까? 그죠? 당기면은 이제 가면 여기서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한 시나리오. 그 다음에 마지막 시나리오는 이제 여기서 지지부진하게 끌다가, 그죠? 재료가 소멸되면 다음 재료를 기다리는 장면. 세 장면이 될 것입니다. 이거 하락할 확률이 낮기 때문에 요 하락은 요 지지선을 확인하시면 되죠. 그죠? 요 지지선 확인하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느냐 하면 오늘부터 볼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지금 테마가 자료를 읽어보니까 뉴스 자료, 인터넷 자료만 봅니다. 자료를 읽어보니까 테마가 진단키트, 진단시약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자료가 있기 때문에 아마 상승을 향한 준비를 할 건데, 이 종목은 제일 중요한 게 작전 세력이 다 좌지우지할 정도의 종목이 아닙니다. 엄청 큰 회사이기 때문에 1,000억이 가까운, 그죠? 매출액이. 그래서 이 종목은 우리가 생각했던 이전에 제가 한번 강의를 드린 적은 없는데 강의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캠프를 치고 이렇게 올라가는 현재 그런 종목들하고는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요건 세력주라고 하는데 요거는 작전주, 그죠? 요런 세력주의 경우에는 파동을 그립니다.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급등을 기대하시기보다는 요렇게, 그죠? 요런 파동을 생각하시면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가더라도 파동을 요렇게 반드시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추세가 이런 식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는 대응이 상한가 대응 이런 식의 대응을 하게 됐을 때는 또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씨젠에 대한 제 의견과 견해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